하코다테 항입니다. 오늘은 여기서 하루. 하코다테 터미널. 날씨가 화창하고 좋습니다. 와, 저 구름 좀 봐. 아, 여기는 와이파이가 떠서 차에 가서 노트북을 가져오려고. 아, 저 소들도 나가나 보구나. 아닌데. 어쨌든 오늘은 하코다테 항 이 풍경을 감상하면서 여기서 하루 지내기를 해봅니다. 지금은 버스에 노트북을 가지러 가고 있고요. 아, 이곳은 인터넷 사정이 안 좋아서 핫스팟을 연결을 해도 잘 안 돼요. 영상 짧은 거 하나 옮기려고 했더니 핫스팟이 전혀 작동을 안 돼서 다시 여기 여객선 터미널 와이파이가 돼서 연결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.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요.